오늘 아침은 오랜만에 프레임스터스요 이거 저희 창고에 가져다 놓으려고 꺼냈어요 짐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새로운 다리를 지나가서 4크로나를 내야 한대요 옛날 다리를 지나갈 걸 아쉽네 이거 어 여기 창고잖아. 여기가 창고여서 여기서 납둘 거야. 올해는 크리스마스 트리 장식을 안 하려고 이것도 넣어 놓으려고요 창고에. 올해는 이거 안 하고 다른 거 조그맣게 하려고. 집이 너무 좁아서 못 하겠어. 오케이. 저쪽으로 올라가야 지 저쪽으로 가야지. 조심, 조심. 힘을 쓰세요. 영 차, 영 차. 천천히 해야지. 응? 진짜 크다 응. 엘리베이터. 소리가 왜 나? 응. 이렇게 올라오면은. 룸이 하나씩 다 있어요, 이렇게. o to the house. Just o n s t o n e c e pay for a m i s o 공간이 충분히 있으면 더 가져와도 될것 같아. 야, <삭일> 헤이도. <laughs> 바이바이. <laughs> 이제 가자. <휴>. 아빠 와. 야, <laughs> <laughs> yeah, maybe one of them 맞았는데 아빠 엄마 됐다. 나좀 기다려. 생일 때까지 기다려. I think she shouldn't have so high. This can be quite nice height. I d n t I'm not quite sure for her too. 엄마 생일 때좀 안이야. 이거 이거 불 켜는 거야. 캔들이야. 캔들 양이 이거 너무 예쁘다. 우리 이거 다음 주에 와서 사자. 어? 근데 그거 우리 집에 있어? 발코니에 요번에 요런 거를 하나 가져다 놓을까 싶어요. 이거는 제 데스크에 둘 허브예요. 튤립을 사야죠. 어, 어, 조심조심, 바라트 있다. 안데코스고 사는데. 리스포 저희 여기 한, 한 3주 전인가? 릴리 막 아팠을 때 왔던 그 태국. 음식점 여기 그때 먹고 너무 맛있어가지고 빨리 와야지 했는데 삼주가 걸렸네요. 오늘은 바로 앞에 바로 주차했어요. 어딘지 이제 아니까. 음. 여기 동네에 뭔가 오 맞아 라 레스토랑이 좀 이것저것 많이 있더라고요. 저기 구석에 있는 림레이 태국 음식점. I'm going to eat this with my 카메라가 망가져서 사러 왔는데, 어, 이런 것도 사고 싶다. 저렴하네, 가격도? 아니면은, 이거. 쓸 일이 별로 없을 것 같죠? 이 뭐지? 처음 봤는데? 카메라 마케, 마켓이 너무 작고, 핸드폰 마켓이 다 먹어가지고. 카메라가 없다고 합니다. 온라인에만 있다고 온라인으로 보래요. 엄마 주는 거야? 고마워. 이제 너 먹어, 하나밖에 없으니까. 응, 너 먹어. 천천히 먹어, 천천히. 맛있어? 뭐야, 순호네. 와, 눈 많이 온다. 헉, 진짜 많이 온다. 응. 아, 지금 자려다가 밖을 보니까 눈이 이렇게 내리네요. 대박. 내일도 있으면 좋겠다. 아침에 신나서 나갈 텐 내리. 대박, 대박. 근데 기온이 많이 춥지 않아가지고 미끄럽긴 하겠다. 우와, 밤새 내리면 좋겠다. 제가 좀, <laughs> 눈, 눈도시에서 살다가 눈을 못 봐가지고. 에? 아, 저 호박 얼었겠는데? 아무튼, 저는 이제 잠을 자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따라라라라. 눈 왔어 안 왔어 빨리 가고 싶지 않아요? 그쵸? 응? 너왜 바닥에 그런 누워 있냐? 한가네 응? 이렇게 눈이어서 오랜만에 부츠를 신고 나가려고요 너가 입고 싶은 책 오늘 가지고 오는 날이래 아니면 이, 어, 이거 할래? 라반 나무 여기서면 크레안스프로안 되지 한 스웨덴어로 가져가야죠. 나 여기 여기에서부터 엄청 아니 친구들이랑 같이 읽는거래. 그러면 스벤스카를 가져가야지. 코레안스카는 친구들이 알기가 어렵잖아. 가자. 이거 가져 갈까? 그래 가자. 이 너무 조금 내렸잖아. 귀엽게. 여기는 줘. 이 내리는데? 룰레오는 눈 엄청 많이 내리는데, 맞지? 이제 릴리 두고 집에 올라가는 길이에요. 거파로 가려고 나가고 있어요. 아니 엄마가 말한 게 저거야. 저거 달. 달 보여? 아니 좀 n 넨 그게 달이라고 달. 하늘에 뭐 있어? 모넨. 그래 그게 달. 달이라고 달. 그럼 보라색은 하늘이야! 어 맞아 와, 많이 컸다 릴리 그 토끼보다 네가 훨씬 작을 때가 있었어 지금 엄청 크잖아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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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t är det sista. Och jag har så stora fingrar, vet du? Men mamma mamma har mindre fingrar än farmor, vet du? Koala. Voilà. det mm. Korilla. Eller koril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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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å koreanska och borilla på svenska. Korilla. Vad heter det? Tok. Toki. Toki. Krokodil som heter? Aga. Agwa. Aga. Agwa. Korsordet. Oj, det var svårt. Kotsundutsi. En gång till. Kan du säga det? Kotsundutsi. Kotsundutsi. Nu är det rosa. Det ser ut typ som rosa rör. Ja, nu är det som rosa rör. Farmor ska hälla i mer. Jag måste bara... Hålla Yes. Huh. This I don't think I have tried. Maybe not. Maybe no. not. Yeah. No? So is it dry fish? n i 시어머니랑 릴리랑 어제 그제 계속 집에 있다가 오늘 시어머니가 이제 신우이 집으로 갔거든요. 릴리도 유치원 가고. 잠깐 일하고 있었는데 릴리 방을 보니까 시어머니가 침대까지 다 완전히 치워놓고 가셨네요. 할머니랑 방에서 놀았는데 이게 아이스크림 가게인가 봐요. 아이스크림이라고 써놨네요. 어, 시어머니가 한 지금 2박 3일 정도 계시다가 가셨는데 어, 오셔가지고 릴리랑 계속 봐주시고 릴리 잠도 재우고 뭐 여러 가지 지금 신우인에 갔으니까 아마 주말에 다시 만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둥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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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많이 내렸으면 좋겠. 오늘은 금요일이어서 하원하자마자 릴리 옷부터 지금 세탁기 돌리고 있어요 너무 더러워 드럼람리 아니 물이 이렇게 물이 들어가야지 빨아지는 거야 그래야지 옷이 깨끗하게 빨아지지 보여 안보여? 얼마나 더럽냐고 물이 마마 어? 어우 어우 더러워 하고 세탁기 한번 청소해야겠다. 응? 오, 아이스크림이 엄마 거밖에 없는데? 응, 응? 엄마. 왜? 어나때야다 와봐. 엄마랑 나눠 먹고 싶어? 어 와봐. 음, 너 그냥 다 먹을래? t h a 엄마 한 입만 줄래? 엄마 센면 좋겠어? 어. 얼만큼 조금? 빨리. 근데 너 근데 너왜또 엄마한테 엄마가 말했잖아. 엄마한테는 한국말로 말하라고 했잖아. 엄마 그거 나 나만 나야. 나 감. 응. 적당히 적당히 해. 어. 자. 자, 맛. 그렇게 먹어. 적당히만 먹으라고 하님. 응. 적당히한 입. 밥이 너무 다 t 너 t 먹. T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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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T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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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말 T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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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무슨 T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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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laughs> 금요일. 금요일? 아, 엄마. 목가져엄 마트리 캐스 아, 그래 행복해? 아. Uh. 얼마큼 행복해? 너무. No 이렇게. <laughs> 그렇게. 10? Uh. <laughs> 릴리, 다 준비됐어? 응. 오늘 금요일인데 남편이 1년에 딱두번 되게 큰 회식을 하거든요. 근데 오늘이 그 크리스마스 디너를 한다 고래 가지고 오늘 늦게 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릴리랑 집에 있는 치킨으로 튀김도 좀 하고 등갈비도 굽고 그다음에 이거 양배추 남은 걸로 샐러드 이거는 저의 마요네즈 스라츠차, 이거는 스테이크 소스, 이거는 마요네즈 이렇게 해서 이거를 먹으면서 오늘 같이 영화를 보려고요. 엄마가 골라 아니 그게 아니고, 너가 보는 걸 보면 나는 너무 재미없잖아. 같이 재밌는 걸 봐야지. 엄마가 다 골라놨어. 같이 볼 거. 릴리야 엄마 좀 봐봐 한번아 이거 엄마 아 여기 이거 어때? 재밌을 것 같지 않아? 네가 내 머리에 똥 쌌지? 나? 아니야 내가 왜? 냠냠 염소가 대답했어요 내 똥은 이렇게 생겼는걸? 애동 이거는 초콜렛. 아니 아니. 그럼 뭔데? 콩이. 콩? 콩? 에, 이거 콩 이거. 네가 내 머리에 똥 쌌지. 두더지가 누구한테 물어봤어? 돼지. 돼지. 돼지가 뭐라고 했어? 아니야. 내가 왜? 내가 왜? 돼지가 대답했어요. 내 똥은 이렇게 생겼는걸? 그러자 묽은 죽 같은 대시통이 풀밭에 떨어졌어요. 푸치치치. 똥이나 먹어라. 퉁.